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의 마지막 주말인 오늘 제주 지역은 대체로 구름 많은 날씨를 보였습니다. 지역별로 낮 최고 기온은 서귀포가 25.9도까지 올랐고 성산과 제주, 고산은 20도에서 21도의 기온 분포로 평년과 비슷했습니다. 주말이 맞아 많은 관광객이 제주를 찾았습니다. 어제 5만 2천 명이 입도한 데 이어서 오늘도 4만 2천 명이 제주를 방문했습니다. 기상청은 내일은 흐리다 구름 많겠고 낮 기온은 오늘과 비슷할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민주당 정청래 대표가 제주를 찾은 자리에서 제주 4.3의 역사를 거꾸로 돌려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정 대표는 오늘 오전 민주당 제주도 당사에서 열린 당원과의 간담회에서 제주 4.3과 관련해 역사를 거꾸로 돌리려는 움직임이 있는 것이 사실이라며 제주의 아픔을 치유하려는 일이 계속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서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는 12.3 불법 계엄 당시 우영훈 도지사의 행적을 놓고 개별 사안에 대해서 언급하는 것은 적절치가 않다고 밝혔고 제2공항 사업과 관련해선 도민들의 여러 가지 의견과 주장과 관련해 최대 공약수를 뽑아내 결정하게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완연한 가을로 접어든 가운데 각종 축제가 제주 곳곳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내일까지 이틀 동안 제주시 애월읍 봉성리 새별오름 일원에서는 2025 제주 도세기 축제가 개최됩니다. 이번 축제는 청정 제주산 돼지고기의 우수성을 알리고 지역 경제 활성화와 제주산 돼지고기의 소비 촉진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현장에서는 돼지고기 할인 판매와 플리마켓 등의 행사가 진행되고 가족 단위 방문객을 위한 체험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이 밖에 오늘 오후 렛츠런 파크에서는 제2회 레클리스 기념 행사가 개최됐습니다. 바다를 떠돌던 폐그물은 많은 예산을 들여 수거가 되더라도 제대로 처리가 되지 않아서 지금까지 문제가 되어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수거한 폐그물을 해상에서 세척해 상품으로 만들어 청년 일자리 창출과 어촌마을 수익 환원 등의 일석삼조의 효과를 거두고 있는 곳이 있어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민박 네트워크 소식, 오늘은 KBC 고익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어족 자원이 풍부한 강진만을 터전으로 생계를 꾸려가는 어촌마을. 어민들이 바다를 떠돌던 폐그물을 걷어와 해상 바지선에 싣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바닷속 때가 잔뜩 묻은 폐그물이 바닷물에 씻기자 이내 원래 색깔을 드러냅니다. 여기에 고압 세척기를 이용해 민물로 다시 한번 세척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바다의 세척으로 씻겨내린 오염원은 바지선 아래 필터링을 거쳐 정화되고 그물은 차량에 실려 재활용 공장으로 옮겨집니다. 이처럼 4, 5년 된 폐그물이 수거 후 세척을 거쳐 상품으로 재탄생한 사례는 세계에서도 유례를 찾아볼 수 없습니다. 전남환경산업진흥원이 그동안 허용되지 않았던 해상 세척을 지난 4월 산업통상자원부로부터 규제 샌드박스 승인을 받으면서 이뤄낸 성과입니다.
규제에 많이 걸려서 안 됐었습니다. 이 배 위에서 세척하는 건 오염수가 아니다. 어민분들의 노하우가 제도권에 들어와서 실제로 법적인 규제 없이 이루어진다는 게 의미가 있고요.
이로 인해 버려지고 방치됐던 폐그물이 캠핑박스와 농업용 모종포트 등으로 상품화돼 일자리 창출과 수익 환원까지 가능해졌습니다.
그 여가들이 바다에다 많이 버렸죠. 버려지는 쓰레기를 뭐 친환경 제품을 만든다 해서 아, 참 좋은 아이디어다 해서 이제 연대가 돼서 이번에 이렇게 그 사업을 하게 됐습니다.
특히 해상자원순환 시스템 운영으로 매년 4만 톤이 넘는 전남도내 해양 쓰레기의 60%가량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럴 경우 200억 원 이상의 수거 예산을 절감할 수 있을 것이란 분석입니다.
저희 전라남도 환경산업진흥원은 해상에서 폐그물을 수거하고 세척하여 새로운 지역 상품으로 개발하는 시스템을 세계 최초로 도입하였습니다. 60% 정도 활용이 되기 때문에 그만큼 해양 쓰레기가 줄어들 수 있고.
규제 개선을 통해 폐그물을 상품으로까지 되살린 해상자원순환 시스템. 막대한 예산 절감과 일자리 창출, 어민들의 참여도를 높이는 수익 환원까지 일석삼조의 효과를 이뤄내고 있습니다. KBC 고익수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CNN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제주의 특산품과 문화를 소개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CNN과의 인터뷰에서 현장에 마련된 귤에 대해 오렌지와 다른데 맛이 매우 좋다며 진행자에게 권했습니다. 또 제주를 배경으로 한 드라마 폭삭 속았수다와 관련해 제주라는 특정한 지역과 과거의 이야기임에도 전 세계인이 공감하는 것이 놀라웠다고 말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오늘 31일부터 경주에서 열리는 APEC 정상회의를 앞두고 K컬처 홍보에 나서고 있습니다. 제주도가 지방채 발행 한도액을 초과해서 발행하겠다는 계획을 제주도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제주도가 도의회에 제출한 내년 지방채 발행 한도액 초과 발행 계획안에 따르면 내년 지방채 발행 한도액은 3,840억 원이지만 이보다 1,000억 원이 많은 4,820억 원을 발행할 계획을 세웠습니다. 세부적으로 그간의 국비 매칭 지방비를 투입하지 못했던 상하수도 사업에 1,000억 원가량을 투입할 예정입니다. 제주도는 적정한 채무 관리를 위해 2028년까지 관리 채무 비율을 21% 내로 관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청년회의소 제73차 전국 회원대회가 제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열렸습니다. 사단법인 한국청년회의소가 주최한 이번 행사에는 전국 JC 회원과 가족 등 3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지난 23일부터 시작된 이번 전국 회원 대회에서는 청년 포럼, 제주 시민과 함께하는 환영의 밤, 해외 우호 JC와의 행사 등이 진행됐고 오늘 본대회를 끝으로 사흘간의 일정이 마무리됐습니다. 10경기 동안에 승리가 없었던 제주 SKFC가 파이널 라운드 첫 경기에서 승점 3점을 획득했습니다. 제주는 오늘 파이널 라운드 수원FC와의 원정 첫 경기에서 유리 조나탄의 멀티골에 힘입어 수원FC를 2대1로 누르고 10경기 무승 탈출에 성공했습니다. 제주는 오늘 승리로 12위 수원FC와는 3점 차, 한 경기를 덜 치른 최하위인 대구FC와는 승점 8점 차 11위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제주의 해녀 문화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창작 뮤지컬 이어서 삼도바당이 초연을 마쳤습니다. 제주 이그나이트 페스타에서 선보인 이번 뮤지컬은 마을 해안의 매립과 관련한 갈등 등을 주제로 창작됐습니다. 이번 공연은 지역의 콘텐츠 개발을 위한 실천적 시도이자 문화예술 생태계의 초석을 다지는 의미 있는 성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제주시가 동계훈련팀을 유치하기 위해 다양한 인센티브를 제공합니다. 제주시는 오는 12월부터 내년 2월까지 제주에서 동계훈련을 희망하는 모든 팀을 대상으로 모레 월요일부터 참가 신청을 받습니다. 특히 지역경제 파급 효과를 높이기 위해 제주시에서 훈련할 경우 전지훈련 참가 선수단의 체력 강화 프로그램을 지원하고 상해보험 가입과 공공체육시설 무료 이용 등의 인센티브를 제공합니다.